모처럼 즐거운 오후. 대호는 아들의 손을 놓치고 마는데요.
사람들은 꿈을 꿀 때 고유의 뇌파 주파수를 가져요. 본인의 주파수하고 상대방 주파수하고 일치시키면 그 사람 꿈속으로 스르.
꿈을 통해 아들을 찾을 단서를 찾게 되죠.
수상한 사람 찾았어.
몽따주랑 조금이라도 유사한 들을 다 찾아.
우리 민호 어딨어? 빨리 말해. 빨리 말해!
살아있어, 당신 아들.
꿈과 현실을 넘나드는 루시드 드림입니다.
You feel that? None of this is real. You're in a dream.
영화 인셉션을 통해 유명해진 루시드 드림은 스스로 의식한 채 꿈을 꾸는 행위를 뜻하는데요. 감독은 꿈이라는 낯선 공간을 시각화하기 위해 할리우드 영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최고 수준의 CG 기술을 동원. 그동안 국내 영화에서 보기 힘들었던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하며 한국 SF 영화의 새로운 지평을 엽니다.
꿈이 파괴되는 어떤 그 요소들도 있기 때문에 그 모습들을 구현을 하려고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여기에 조각 같은 얼굴과 몸매를 자랑하는 배우 고수가 상황에 따라 10kg의 체중을 증감하는 열정을 보이는데요.
일상에서의 대호의 모습은 어땠을까를 생각을 하면서 처음에는 그렇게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아들을 찾을 때는 초췌해지고 날카로워지고.
촬영 내내 아버지의 감정을 생각했다는 고수의 열연이 영화의 완성도를 더하죠.
다시 들어가게 해줘.
서서히 기억의 조각을 맞춰가는 대호.
정확한 룰과 시간을 지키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
그는 자신의 꿈을 악몽으로 만들려는 이들을 뿌리치고 사랑하는 아들을 찾아내는 달콤한 꿈에 빠질 수 있을까요?
그 사람 만날 수 있는 길이 꿈속밖에 없어요.